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약선조리 수업 시, 수업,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보내느냐고 다들 애쓰셨죠? 아, 장거리 운전도 하셨을 테고요. 또 음식을 만드느냐고 또 시간도 많이 보내셨을 테고 또 손님들 많이 에, 만나서 아, 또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 코로나로 정말 이렇게 에, 그래도 조용한 가운데 아, 추석 명절을 보냈는데요. 아, 새로운 시대에 우리가 적응을 해서 아, 뭔가 우리도 발전적인 모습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발전을 한다고 해서 꼭 이게 좋은 것만 있느냐, 또 그렇지는 않죠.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우리가 원시 시대처럼 살아야 되느냐, 또 이 얘기를 물었을 때는 또 이 시대를 사람으로, 사는 사람으로서 아, 또 그 방법도 옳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생각은 그 고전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그 현대 생활은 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이렇게 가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약선 요리를 배우는 것도 그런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정말 그 건강 기능성 식품들이 넘쳐나고 있고 몸에 좋은 것들이 넘쳐나고 있지만 우리는 그 한약에 대한 아, 또는 우리 먹을거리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가졌던 영양학에 대한 관심, 이런 것으로부터 우리가 조금 다른 시각을 갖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에는 아, 영양과 열량소에 치우친 그런 식이요법이 강조되었다면 지금은 내 몸에 맞는 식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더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 다르다는 것이죠. 개개인이 다르고 그 사람의 유전자가 다르고 그 사람이 생활하는 환경이 다르고 그 다음에 그가 거주하는 아, 또 환경이 다르고 그와 생활하는 사람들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아, 이렇게 그 사람에게 맞는 그런 식생활을 지도하고 그 사람이 원하는 음식을 만들어줘야 되는 어, 그런 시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뭐 패스트푸드나 인스턴트 식품을 어, 먹으면서 우리가 그 음식이 나만을 음식 나만을 위한 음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어느 순간 그런 음식들이 싫어지고 어, 나만을 위해서 만들어졌던 그런 음식들이 여러분들이 먹고 싶어지는 어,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더 그렇게 되는데요. 그, 그렇게 나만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어줬던 사람이 아, 여러분들의 어머님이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어머님을 생각하면 우리 어머니가 특별한 음식을 만들어줘서가 아니라 늘 먹는 김치찌개, 된장찌개, 어, 뭐 또 간단한 아, 그런 음식들, 때로는 특별한 음식도 있었지만 아, 그 요리사는 아니지만 예, 그렇게 나만을 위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만들어졌던 그 엄마의 정성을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요리사는 아, 내 심장의 그 소리를 손의 에너지로 표현하는 것이다. 예, 내 심장, 내 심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마음을 얘기하는 거죠. 어, 또 사랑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예, 이런 것들이 그, 아, 그 손을 통해서, 손에 있는 기, 에너지를 통해서 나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 말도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재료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 음식을 맛있게 만들고자 하는 나의 마음이 없다면 그 음식이 맛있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먹는 사람도 감동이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의 음식은 그렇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리고 그 감동된 음식을 먹음으로써 내가 힐링이 되고, 아, 그리고 내 정신적으로 건강해지고 내 몸도 건강해지는 그런 음식을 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약선 요리를 배워놓으면 어떤 그 사람의 체질에 맞는, 그 사람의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아, 그런 이론적인 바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아, 감성도 있어야 되지만 우리가 이성적으로 아, 지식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식 공부도 게을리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나의 심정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지식을 빌어서 설명을 할 때 그 사람이 또 이해가 잘 되기도 하고요. 그 사람이 아, 또 어떤 이론적인 체계도 가지고 있구나, 아, 예, 그렇게 상대방이 느끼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강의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우리가 어, 음양오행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잖아요. 오늘은 그 오행 중에서도 그 색깔과 더불어서 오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세상 만물을 볼 때 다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섯 가지라고 하는 것은 목, 나무, 화, 불, 그리고 금, 아, 목, 화, 토. 예, 흙의 기운, 흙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금속, 아, 그리고 물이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을 이렇게 구성하고 있는 그 다섯 가지 물질을 아, 유심히 관찰한 거죠. 그래서 나무의 기질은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나를 살펴보고, 아, 불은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나, 땅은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는가, 아, 또 금속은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는가, 아, 수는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는가를 유심히 살펴서 그 성질에 우리의 오장을 대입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 음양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아, 우리가 동양 학문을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철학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아, 또 이거를 다방면으로 우리가 풀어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사주를 보는 사람은 아, 음양오행을 통해서 사주를 보기도 하고요. 어, 또는 건강을 체크하는 사람은 또 한의학에서는 이 건강을 체크하는데도 아, 이 오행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아, 또 우리가 음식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음식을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다섯 가지 색깔을 고루 맞춘다든지 아니면 다섯 가지의 그 맛을 골고루 섞어서 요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요리에 적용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에, 그 여러 가지 분야에 쓰임새가 아주 많은 게 에, 음양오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알아주시게 되면 우리 생활 속에서 굉장히 요긴하게 잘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첫 번째 그 목의 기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는 아, 그 쑥쑥 자라나는 기질이 있죠. 예, 그리고 나무는 부드럽죠. 예, 그래서 예, 가공도 굉장히 가, 많이 할 수 있고, 아, 또 그런 반면 나무는 자라는 기질이 있기 때문에 예, 봄에 예, 이게 쑥쑥 키가 자라면서 어, 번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절로 봤을 때 에, 그 목은 봄에 해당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 그 오장의 장기로 봤을 때는 간에 해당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장 중에서 유일하게 자라는 장기가 있습니다. 간이라고 하는 장기죠. 이 장기는 예, 우리가 그 인공적으로 떼어낸다 할지라도 자라나기 때문에 우리가 간 이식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아들이 아버지에게 간을 이식해 주기도 하고 또 부부간에 하기도 하고 어, 또 이렇게 간이라고 하는 것은 자라나는 장기다. 예, 그래서 이거를 목의 기운을 닮았다라고 이렇게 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오장, 예, 오장인데요. 간에 해당이 되는데 간은 또 색깔을 보게 되면은 청록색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간을 좋게 하려면 녹색의 음식을 먹으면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피로 회복에 좋은 음식들은 보면 녹색 채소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또 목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 나무에 그 달린 것들, 우리가 초목도 있지만 어, 새싹으로 치면은 뭐 두릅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엄나무순, 뭐 다래순 이렇게 봄에 나오는 그 그런 잎 중에서도 나무에 달리는 것들이 간의 기능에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간의 기운은 이제 어디에 나타나느냐 하면은요, 눈에 나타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눈은 우리가 간의 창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어, 우리 피곤하면은 간이 피곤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피곤하다는 것은 우리 그 얼굴로 봤을 때는 어디로 보면 되냐면 눈을 보면 알지 않습니까? 예, 어, 우리가 피곤하면은 눈이 빨개지기도 하고 아니면 충혈되기도 하고 또 졸려서 졸음이 막 오기도 하고요. 눈꺼풀이 막 저절로 내려오는 거죠. 어, 쉽게 말하면 눈이 너무 피곤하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또 오장으로 봤을 때는 간이 피곤하다. 그러니까 빨리 문 닫고 쉬어라, 영업정지해라 그런 뜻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 목의 기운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간을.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예, 녹